제사 대 세종시의회 개원식이 반쪽짜리로 열렸습니다. 의장단 선출 과정에 불만을 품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전원 개원식에 참석하지 않은 건데요. 임기 시작부터 시민들이 바라는 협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치열한 기싸움만 펼쳐지고 있습니다. 김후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사 대 세종시의회 개원식이 예정된 본회의장. 본격적인 의정활동 시작을 알리는 의미 있는 자리지만 몇몇 의원들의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국민의힘 소속 일곱 명 시의원의 자리입니다. 지난 일 일 있었던 의장단 선출 과정에서 국민의힘의 몫인 제이 부의장으로 자신들이 내세운 의원이 아닌 엉뚱한 의원을 부의장으로 선출한 데 따른 항의의 표시로 개원식을 비롯해 남아있는 원구성 과정에 전면 보이콧을 선언한 겁니다.
자기들 의장 뽑을 때 만장일치 안 했다고 이런 식으로 저희 뒤통수 친 것밖에 안 되죠. 그래서 저희는 그걸 원칙적으로 돌려놓기 전까지는 모든 걸 보이콧하겠다.
이렇게 국민의힘 의원들이 빠진 상황에서도 개원식은 예정대로 진행됐습니다. 의원 선서부터 윤리강령 낭독까지 민주당 의원들만이 참석한 가운데 반쪽짜리로 이뤄졌습니다.
세종시 출범 십 주년을 맞는 첫 해에 막중한 책임감과 떨리는 마음으로 첫걸음을 옮기게 되었습니다. 우리 의회는 초심을 잃지 않고 항상 열정과 생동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다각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이날 개원식 이후 낮 두 시부터는 행정복지위원회 등 세 개 위원회 위원 선임을 비롯해 위원장 선거가 진행될 본회의가 예정돼 있었지만 국민의힘 의원들의 보이콧으로 제때 열리지 못했습니다. 지난 일 일 의장단 선출을 위한 본회의가 파행을 겪은 지 불과 사흘 만입니다. 이처럼 임기 시작과 함께 기싸움만 펼쳐지고 있는 제사 대 세종시의회를 바라보는 시민들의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세종 시민들이 지금 더 큰 견제 세력으로 그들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된다고 보여지는 거고, 어, 그 역량들을 키우는 데에서 더 많은 논의들을 현재는 세종시 의회가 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임기 시작과 함께 보여주는 갈등의 모습이 일시적 성장통일지 아니면 반복적으로 펼쳐지게 될지 지켜볼 일입니다. B tv news 김우순입니다.